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들을 네게 보이리라 말씀하신 하나님께 오늘 감사를 드립니다. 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또한 저의 간증을 통해서 또 은혜 받고 서로 은혜 받고 또 저를 이어서 또 간증하는 많은 간증거리가 나왔으면 참 좋고 또 소망합니다.
아멘.
아유, 떨립니다. <laughs> 어, 저는 어, 이명을, 이명을 치료받고 하나님께서 고쳐주셨음을 이 시간 간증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반드시 살아계신 거 우리 누구나 체험하고 살아가지만 때로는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라는 그런 의심 속에 살아갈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도 이명을 고침 받았으면서도 아, 또, 또 이게 이명이 시작되지 않을까? 라는 그런 두려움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 치유해 주셨고 또 고쳐주셨음을 이 시간 간증합니다.
아멘.
저는 이천십팔 년도에 남편을 이제 갑자기 사망하시는 바람에 음, 그때 이제 너무 놀랬고 그리고 처음 당하는 일이었고 어, 정말 이렇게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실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나는 그래도 열심히 이렇게 신앙생활을 했는데 왜 내게 이런 어려움이 있을까라는 굉장히 서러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날들을 눈물을 흘리면서 지냈던 적이 정말 정말 많았어요. 근데 이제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잠이 안 와서 잠을 못 자니까 이 일상생활이 무너지고 또 이렇게 자신감이 많이 잃어갔어요. 그런데 이제 잠을 못 자니까 어느새 이제 뭐 질, 이렇게 질병이 오더라고요. 간도 나빠지고 또 허파도 나빠지고 또 이명이라는 것이 찾아왔어요. 근데 다 눈으로 보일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병원에 갔어요. 병원에 가서 이렇게 이명이 이렇게 소리가 이렇게 약간 뭐랄까 보일러 돌아가는 소리처럼 잉 하는 소리가 나요. 근데 낮에는 안 그래요. 낮에는 열심히 뭐 이렇게 생활하다 보니까 그걸 잊고 사는지 모르지만 그 소리가 안 나는데 밤에 이제 잠을 자려고 누우면 그 이명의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러면 잠을 잘 수 없는데 더 플러스가 돼서 잠을 더 못 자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한 잠도 못 자고 어, 일상생활을 한 적이 너무 많이 있었어요. 너무 괴롭죠. 근데 이런 일들을 제가 내 입술로 얘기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교회 장로이고 또 믿는 자가 아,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려움이 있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없고 제가 원래 성격이 밝잖아요. <laughs> 여러분.
밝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저 유해자는 그냥 명랑하고 쾌활하고 모든 걸 잘 이렇게 극복하고 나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런 어려운 가운데 이제 이명이 왔는데 이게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여러분도 이명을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이게 눈으로 보이거나 병원 가서 진짜로 해도 나오지 않는 게 이명이에요. 그런데 그런 괴로움을 속에서 그냥 뭐 나날이 살면서 병원에 가서 치료를 이제 치료받으러 갔더니 이명은 고칠 수가 없대요. 고칠 수가 없고 그냥 쭉 살다 보면 이게 그러려니 하고 습관이 돼서 살게, 사라지게 마련이래요. 근데 그게 저는 이제 신경이 좀 예민한 편이에요. 남한테 요만한 소리 들으면 그날 잠을 못 자고, 또 남한테 요만한 언어로 잘못 실수한 말이 있다면 잠을 못 자는 약간 조금 뭐랄까 까다로운 성격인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근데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는 쾌활하고 성격 좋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명이 와서 고통을 당한 지가 한 삼 년 정도 됐어요. 됐는데 어, 이번에 이제 우리 십일월 달에 치유 집회가 있었잖아요. 근데 그때 이제 치유 집회에 이제 기도를 준비하면서 하나님, 저도 이 치유 집회를 통해서 나의 영성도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내 질병도 어, 치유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런 바람이 이제 그냥 있었어요. 기도했어요. 근데 이제 치유 집회 첫째 날도 이제 제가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맨날 허둥지둥 이제 오니까 아, 막 은혜를 사모하지만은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두 번째 날 우리 그 신앙 간증을 목사님들이 쭉 나오셔서 돌아가면서 하셨잖아요. 그때 간증을 하실 때 그런 사모하는 마음이 딱 생기더라고요. 하나님, 나도 저렇게 질병이 치유되어서 간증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 병도 좀 고쳐주세요. 아무도 모르는 내 질병, 아, 옆에 사람도 같이 사는 자식도 모르는 그런 질병을 하나님 고쳐주세요. 하나님 아시잖아요. 이 고통을 좀 사라지게 해주세요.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간증하실 때마다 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아, 저런 간증도 나 좀 하고 싶다. 이런 간증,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날 이제 목사님들이 이제 예배 끝나고 간, 이렇게 안수 기도를 해주셨잖아요. 했는데 이제, 이제 그냥 무조건 하나님 내 병 고쳐주세요. 내 질병 고쳐주세요. 뭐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했는데 이제 그날 지나고 그날 저녁 때부터 이제 머리가 아픈 거예요. 머리가 아픈데 그거 있잖아요. 그 어디 한 대 딱 맞으면 띵한 거 있잖아요. 그렇게 머리가 아프면서 귀에 이명이 더 심한 거예요. 막 이게 낮에도 막 잉 막 이러고 막 소리가 나는데 또 가슴은 답답하지. 여기 뒤에서부터 이, 이 등짝까지는 막 뭐 짐, 한 짐을 올려놓은 것처럼 너무 무거운 거예요. 힘들고. 그러면서 이제 직장 생활을 이제 갔어요. 다 하면서도 아, 나 이러다가 그냥 근데 막 숨이 가빠오는 것 같은 느낌도 막 들어서 나 이러다 쓰러져 죽는 거 아니야?
너 심근경색 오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막 밤에 잠을 자려고 누웠는데 너무 심하게 아프니까 하나님, 나 이러다 죽는 거 아니에요? 너무 억울해요. 막 이런 생각이 이제 혼자 중얼중얼하면서 이제 잠을 잤어요. 근데 그 다음날 수요일 날도 이제 은혜 받으면서 목사님께서 이제 기도를 이렇게 이렇게 하셨잖아요. 근데 김선종 목사님이 이제 기도를 하시고 우리 담임 목사님이 기도해 주셨어요. 근데 왜냐하면 그걸 어떻게 알았냐면 다른 분들은 제가 장로인지 모르잖아요. 근데 뭐 장로님 뭐 저쪽 막 기도하는 거 보면서 아, 이거는 김선종 목사님 기도구나. 아, 이거는 우리 김희찬 목사님 기도. 이렇게 이제 기도를 받았는데 기도 받으면서 간절한 마음은 하나님, 나 이대로 죽고 싶지 않아요. 내 근데 질병도 고쳐주세요. 왜 더 이렇게 아프죠? 막 이런 한탄의 기도를 했어요. 해고서 이제 그날 이제 기도하고 집에 돌아갔는데 그날까지도 무척 많이 아팠고 목요일까지도 무척 많이 아팠고 금요일 오전까지 뭐 이루 말할 수 없이 아팠어요. 근데 또 직장 생활에 쉴 수 없는 그런 것 때문에 직장 생활 하면서도 이제 입술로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 이대로 데려가실 건가요? 나 고쳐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일을 이제 하루 일과를 마치고 집에 돌아왔는데 막 이제 막 며칠 동안 아프니까 막 귀찮은 거예요. 누구한테 얘기하기 이런 것도 귀찮고 만사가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저녁을 먹는 둥 마는 둥 이렇게 먹고 났는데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 사이쯤 됐는데 그거 있잖아요. 우리가 사우나 갔다 오면은 개운한 느낌 받죠? 사우나에서 땀을 푹 하고 나오면은 뭔가 찬바람이 딱 맞으면서 시원한 그런 느낌을 받잖아요. 근데 그런 느낌이 이렇게 소파에 앉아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나 했더니 이렇게 보이는데 뭔가 마음이 상쾌한 마음이 딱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뭐 어깨가 아프고 머리가 막 띵했던 게 순간에 그냥 언제 그랬냐는 뜻으로 고요하게 싹 없어지는 거예요. 그 체험이 너무 신기했어요. 어? 그때 제가 생각하기를 하나님 고쳐주셨구나. 이런 질병을 고쳐주기 위해서 이런 고통을 주셨구나. 내가 너 위해서 십자가에 죽지 않았냐. 그런 고통을 조금이라도 맛을 보라고 저한테 고통을 주신 걸로 그 시간에 딱 깨닫게 해주시더라고요. 거저는 없구나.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막 그 순간에 아, 고쳐주심을 너무 확신이 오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도 한편으로 그거 있잖아요. 이때뿐인가? 뭐 내일 또 이게 이명이 오면 어떡하? 이런 게 또 그게 좀 믿음이 연약한 거겠죠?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제가 어디가 정말 이렇게 돼가지고 딱 펴졌다 그러면 아우 여러분 이게 이렇게 펴졌어요. 금방 간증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명은 이게 보이는 것도 아니고 나만 느끼는 건데 함부로 말하기가 너무 이렇게 좀 두렵, 두려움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권사님 통해서 이게 얘기하게 됐었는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금까지 이명의 소리가 없어졌습니다. 하나님 고쳐주셨습니다.
아멘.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증거를 오늘도 제가 대예배 때 목사님께 은혜를 참 많이 받았어요. 우리를 보내신 것은 하나님을 증거하기 위함이잖아요. 그래서 아, 맞다.
아멘.
이런 작은 간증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서로 은혜를 나누면서 또 어떤 사람이 또 치유를 받게 되고, 우리 그 먼저 그 목사님이 나오셔서 간증하실 때 그랬잖아요. 내가 간증을 했는데 다른 사람이 낫고 다른 사람이 낫다 그랬잖아요.
아멘.
분명히 저를 통 제 이 부족한 입술로 간증했지만 저를 통해서 다른 사람이 치유된 줄 믿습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을 또 영광을 올려드리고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